다른 남자 말고 너.
안녕하세요, 듬아예요. 오늘은 미쓰에이의 다른 남자 말고 너의 수지양 메이크업을 따라해봤어요. 그냥 따라하기에는 좀 거리가 먼 그녀지만 저도 따라해봤습니다. <laughs> 이번 메이크업은 눈은 베이스를 라벤더 컬러로 사용을 하고 전체적으로 좀 붉은 계열이 많이 들어가는 메이크업이에요. 눈꼬리에도 붉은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. 입술도 굉장히 진한 hot pink 컬러를 사용을 해서 입술이 조금 포인트가 되는 그런 메이크업이에요. 도화 메이크업으로 볼 수도 있는데 입술이 조금 더 포인트가 되다 보니까 그냥 lip 포인트 메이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. 수지의 밝은 피부톤을 표현하기 위해 핑크톤 베이스 제품을 사용할게요. 얼굴 안쪽에 내용물을 덜어내고 안쪽부터 바깥 방향으로 두드려 펴 바를게요. 피부를 촉촉하고 매끄럽게 표현해주세요. 커버가 덜 된 부분이나 조금 더 하이라이팅을 주고 싶은 부분에 매직펜을 사용할게요. 아까 사용한 퍼프로 두드려서 마무리해주세요. 얼굴의 광택감을 살리기 위해 파우더는 소량만 부분적으로 사용해요. 눈 밑과 얼굴 외곽만 두드려서 발라주세요. 이번 눈썹은 살짝 둥근 모양으로 연출할게요. 눈썹 산이 또렷하지 않은 일자 형태 눈썹에서 살짝 라운딩된 느낌이에요. 같은 제품으로 콧대에 노이링도 넣어 콧대가 또렷해 보이도록 연출할게요. 라벤더빛 펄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펴발라주세요. hot pink 컬러의 섀도우를 눈꼬리에 발라주세요. 브러쉬를 털어낸 후에 블렌딩해서 컬러가 경계지지 않도록 연출해주세요. 쉬머한 골드 섀도우를 눈 밑 중앙에 발라주세요.
펄감이 강한 골드 섀도우를 눈 앞머리에 발라주세요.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. 눈꼬리는 너무 길지 않게 빼주세요. 언더는 눈 중앙부터 뒤쪽까지 일직선으로 그리고 면봉으로 블렌딩 해주세요. 짙은 블랙 붓펜 아이라이너로 한 번 더 눈꼬리를 짙게 빼주세요. 마스카라는 가볍게 사용해줄게요. 컬이 너무 바짝 서지 않게 연출해주세요. 눈꼬리에 인조 속눈썹도 붙여주었어요. 쉬머한 아이보리빛 하이라이터를 얼굴 전체에 쓸어줄게요. 쉐딩으로 얼굴 윤곽을 잡아주세요. 블러셔는 핑크 코랄 컬러로 볼 중앙을 중심으로 두드려 발라주고 남은 여분은 얼굴 외곽 라인을 따라 가볍게 터치해주세요. 이 제품은 썸블리 언니가 작년에 선물해준 건데 짱좋! hot pink 컬러 립을 입술 전체에 발라주세요.
이렇게 미쓰에이 다른 남자 말고 너의 수지 메이크업을 따라해봤는데요. 평소 도화 메이크업, 섀도우를 붉은 컬러를 사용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렇게 립까지 포인트로 전체적으로 붉은 컬러를 사용을 해주면 오히려 얼굴이 화사해 보이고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메이크업 룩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또 다음 메이크업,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